자, 오늘은 5주차 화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330에서 350으로 인터벌 8회. 지금 새벽 5시 16분인데 저기 달이 있어요. 하긴 했는데 네 번째 하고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서 화장실을 다녀왔습니다. 세트를 두 번을 했는데 와, 한 번 쉬었다가 다시 뛰려고 하니까 와, 더 힘든 것 같아요. 화이팅 하겠습니다. 토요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조금 힘드네요. 5시부터 6시까지는 그래도 뛸만한데, 자, 오늘은 16km 5분에서 5분 10초 페이스로 조깅 5분 한 13초 정도로 뛰었는데요. 12km까지는 이제 천천히 진짜 조깅이었는데, 13km부터 16km까지는 해가 뜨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진짜 너무 힘드네요. 자, 오늘도 화이팅! 오늘은 이제 템포런 하는 날인데요. 오늘은 뭔가 자신감이 없네요. 2km 하고 포기했습니다. 날씨도 너무 덥기도 하고 컨디션이 너무 별로라서 억지로 끌고 가면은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2km 정도 그냥 간단하게 조깅을 하고 가야겠어요. 4km 정도 뛰었는데요. 오늘 컨디션 안 좋은 이유가 어제 헌혈했는데 제가 다행히 몸이 기억하는 것 같아요. 2km 지나니까 확 힘들어가지고 그래도 그냥 조깅으로 가볍게 뛰고 오늘부터 내일까지는 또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장거리 하는 날인데요. 26km 4분 30초로 하는 날인데 몸이 너무 안 좋아서 4분 35초로 딱 10km까지만 하고 멈췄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일요일 조깅하는 날입니다. 하늘이 엄청 맑아요. 자, 오늘은 일부러 늦게 나왔는데 더울 때 한번 뛰어보려고 이 시간에 나왔습니다. 이제 한 15에서 18km 정도만 천천히 조깅을 하고. 자, 일요일 조깅 20km를 했는데 와, 너무 더워가지고 5분 30초로 뛰었는데도 진짜 너무 힘드네요. 중간중간에 급수도 많이 하고 쉬었는데도 30도 넘어가니까 너무 힘들어요. 또 화이팅!
자, 화요일입니다. 아직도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아서 오늘은 인터벌 원래 8번 하는 날인데 상태를 좀 보고 횟수를 좀 줄여서 당분간은 강도를 좀 낮춰서 진행을 해야겠어요. 인터벌 330에서 350, 6회를 했습니다. 6회도 너무 힘드네요. 이번 주는 강도를 1, 2주차에 맞춰가지고 일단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컨디션이 안 좋아서 힘든 건지 날씨가 너무 더워서 힘든 건지 잘 모르겠어요. 6번 마지막째 하는데 진짜 포기하고 싶어가지고. 그럼 오늘도 화이팅! 자, 수요일 조깅하는 날입니다. 7월 31일 마지막 16km 조깅 5분에서 5분 30초 페이스였는데 시간이 조금 모자라서 15km 5분 10초 정도로 달리고 왔습니다. 역시 조깅하니까 너무 개운하네요. 자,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목요일 템포런 아까 3분 50초, 55초에서 4분 10km를 딱 목표한 대로 오늘 잘 뛰었습니다. 평균 페이스는 3분 55초. 저번 주에 잘 못해가지고 좀 걱정이었는데 컨디션이 다시 슬슬 올라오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오늘 8월 스타트가 좋습니다. 운동하세요. 자, 오늘은 6주차 토요일 26km 4분 30초로 뛰는 날입니다. 너무 힘들어서 20km에서 멈췄습니다. 급수 한번 하고 한 3분 정도 쉬었다가 뛰었는데도 진짜 너무 힘드네요. 왜 20km를 못 넘기는 거지? 진짜. 다음 주는 진짜 좀 버텨봐야겠어요. 자, 오늘도 화이팅! 자, 일요일이네요. 트레일러닝 조끼를 차고 왔습니다. 저번 주에는 8시 시작해서 너무 더웠는데 지금은 새벽 6시. 2km 조깅을 했는데 페이스는 한 5분 20초 정도 나왔습니다. 마지막에 uphill에 있어서 너무 힘드네요. 마지막에 6분대까지 떨어져가지고 내일 하루는 그냥 푹 쉬어야겠어요. 자, 오늘도 화이팅!